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여러분은 포켓몬스터 좋아하시나요? 포켓몬스터를 즐기는 유저들은 편의상 작품별 시리즈를 세대로 나누게 되는데 각각의 세대는 새로운 포켓몬과 새로운 지방이 등장함에 따라 우리에게 새로운 재미를 주곤 합니다. 현재까지 8세대가 나왔고 8가지의 지방이 등장하였으며 각 지방별로 고유의 포켓몬들도 등장하였습니다. 포켓몬스터 세계관의 지방들은 각각 실존하는 도시와 지역들을 모티브로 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포켓몬 팬분들이라면 몇몇 지방의 모티브는 이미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8가지 지방의 모든 모티브를 다 아시는 분들은 얼마 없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혹시라도 이미 다 알고 계신 분은 찐팬 인정합니다. 오늘은 저희 영상을 통해 포켓몬 메인 시리즈의 8가지 지방의 모티브 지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 시작할까요? 먼저 포켓몬 팬분들에게 가장 익숙하고 가장 대표적인 포켓몬들이 등장했던 관동 지방입니다. 포켓몬스터 적, 녹, 청, 피카츄에 등장한 지방이고요. 2세대 그리고 1세대의 리메이크 작품인 렛츠고 시리즈에도 등장하였죠. 관동 지방의 모티브 지역은 바로 일본의 간토지방입니다. 일본의 간토지방은 일본의 수도인 도쿄도가 있는 곳이죠. 동경 혹은 도쿄라고도 불리우는 일본의 대표 대도시입니다. 포켓몬 1세대의 관동지방의 노랑시티가 바로 도쿄가 모티브인 도시죠. 아무래도 첫 작품이다 보니 일본 인구가 제일 밀집되어 있는 간토지방을 모티브로 삼은 것 같습니다. 2세대의 성도지방은 포켓몬스터 금, 은, 크리스탈에 등장하는 지방입니다. 성도지방의 모티브는 일본의 긴키 지방입니다. 일본의 부산 같은 도시 오사카가 포함되어 있는 지방이죠. 일본 여행 갈 때 여기로 많이들 가시죠. 오사카는 일본의 제2의 도시로 경제, 문화, 교육, 관광, 교통, 산업 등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대도시입니다. 경제나 문화적으로도 전 세계 10위권 안에 드는 도시권이죠. 자연 환경으로는 일본 최대의 호수, 스카이 에로 브릿지는 브루클린교가 모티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맨해튼이 위치한 뉴욕구는 미국에서 가장 인구 밀도가 높은 군입니다. 그리고 또 세계에서도 가장 인구 밀도가 높은 지역이죠. 미국의 상업적, 재정적, 문화적으로 가장 중요한 도시가 바로 맨해튼이며 여러분이 아는 뉴욕 증권거래소와 나스닥이 있는 월스트리트가 바로 맨해튼에 있습니다. 맨해튼의 바로 아래에는 캡틴 아메리카의 출신 지역인 브루클린이 있죠. 6세대 칼로스 지방은 포켓몬스터 X and Y에 등장하였습니다. 칼로스 지방의 모티브는 프랑스입니다. 미르시티는 파리, 파르펜 궁전은 베르사유 궁전, 마스터타워는 몽생 미셸 등 프랑스의 가장 상징적인 건축물과 도시들을 많이 모티브로 삼았습니다. 유럽을 대표하는 국가이기도 하고 특히 일본인들이 가장 좋아하는 유럽 국가이기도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관광 명소인 에펠탑, 루브르 박물관, 노트르담 대성당 등이 위치한 나라죠. 고급 식문화와 와인의 나라이기도 합니다. 7세대 알로라 지방은 포켓몬스터 선 앤 문에 등장한 지방으로 하와이 제도를 모티브로 한 지방입니다. 알로라 지방이 지금까지의 포켓몬스터 시리즈와 느낌이 살짝 다른 이유이기도 하죠. 19개의 섬과 바다로 이루어진 열도 지방이며 하와이 섬은 하와이 제도 중 가장 큰 섬입니다. 지금까지 모티브였던 지방들과 마찬가지로 유명한 관광지역이죠. 휴양지로서 유명한 관광지역이라 아름다운 자연 환경이 특징인 장소입니다. 8세대 가라르 지방은 포켓몬스터 소드 앤 실드에 등장한 지역으로서 영국이 모티브인 지방입니다.
영국은 프랑스와 더불어 유럽에서 가장 유명한 국가죠. 산업혁명의 발원지로서 제일 먼저 산업화가 된 나라이며 19세기와 20세기 초 전 세계 영토의 4분의 1을 차지했었기에 태양이 지지 않는 나라라는 별명을 가졌었던 국가입니다. 특히 대중문화에도 큰 영향력이 있는 국가로 비틀즈, 해리포터, 반지의 제왕 등 기라성 같은 문화 원산지이기도 하죠. 가라르 지방은 영국의 브리튼 섬 중 잉글랜드와 스코틀랜드의 일부를 모티브로 하고 있는데 가라르 맵 전체 지형 자체가 브리튼 섬과 유사한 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8세대에 거친 포켓몬스터 세계관의 여러 지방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모티브 지역에 대해서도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포켓몬스터를 좋아하는 팬으로서 이번 자료를 조사하며 꽤 재미있더라고요. 언젠가 다시 여행을 안전하게 갈 수 있는 때가 도래한다면 한 번쯤 가보고 싶은 지역들도 있기 때문에 설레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각 지역의 멋진 view가 포함되어 있는 영상들을 일부러 포함시켜 보았는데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네요. 영상 중에 여러분들이 혹시 직접 가보고 싶은 지역이 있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읽어보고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작은 댓글 하나가 콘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진짜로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욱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